여기는 지구에서도 한국, 한국에서 대법원, 대검찰청, 그 무시무시한 대검찰청, 그리고 교회입니다. 우리 지구의 사랑의 교회입니다. 그리고 주유소입니다. 자, 이 주유소 바로 앞에 1분 이내에 기후위기 대응을 쓰레기 줍기 운동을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우리 아이가 이렇게 쓰레기를 먹고 죽습니다. 그리고 캔이 있습니다. 바로 주유소 앞입니다. 이제 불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. 1분뿐이 없습니다. 1분 이내에 죽지 않으면 우리는 이 지역, 서초지역, 대검찰청, 대법원 모든 것이 다 불이 납니다. 자, 보십시오. 쓰레기 보이시나요? 지금 보이시나요? 보이십니까? 지금 이 쓰레기를 보이시나요? 담배꽁초 지금 바로 주유소 앞입니다. 자, 보이시나요? 예, 여기 카드 있습니다. 카드. 예, 또 있어요. 엄청난 쓰레기들이 이 안에 있습니다. 1분 이내에 줍지 않는다면 우리는 완벽한 검찰로 당신들은 이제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1분. 1분 이내에 과연 할 수 있을까요? 이 아이를 살릴 수 있을까요? 1분 22초가 오버됐습니다. 자, 분명 증거를 제출합니다. 대검찰청, 그리고 대법원, 그리고 교회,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교회, 주유소가 폭파되고 서초경찰서, 저 멀리 서초경찰서에서는 엄중조사해서 대검찰청, 대법원에서 판결하시기 바랍니다. 우주검찰청, 우주대법원에서 특명받은 지구 암행어사가 내사를 했습니다. 이제 쓰레기 독재는 끝났습니다. 쓰레기를 버리는 시대에 이 독재자들은 이제 죽어야 됩니다. 그리고 엄히 처벌을 받아야 됩니다. 그렇지 않다면 저 하늘이 당신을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. 여기는 지구에서도 한국, 한국에서도 대법원, 대검찰청, 서초경찰서, 그리고 주유소 앞이었습니다.